안녕하세요. 오늘도 아이들 운동을 갔다 올 건데 어저께 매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 듬직한 여장부 우리 민고도 함께 갔다 올 겁니다. 근데 민고를 먼저 날려야 될 것 같은 이유가 민고가 하도 망고를 괴롭혀가지고 민고부터 일단 갔다 오고, 망고랑 링고랑 다녀오고, 그리고 링고랑 민고랑, 예, 그렇게 해서 이렇게 진행을 할 겁니다. 자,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아, 얘가 요즘에 너무 까불어. 응? 입질도 좀 심해지는 것 같고. 근데 그냥 물려야 돼요, 그거는. 장난치는 건데 뭐 어떡해. 장난치는 건데. 그치, 민고야. 그치. 자, 그러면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문 여는 것 봐. 하지 말라고! 자, 얘들아 가자. 이제 시동 걸고 출발하겠습니다. 자, 도착해서 카메라 켤게요. 이거부터 가자. 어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어우, 바람이 차, 추워. 가고 싶어? 가자! 가자! 출발! 가! <laughs> 가, 가, 가! 출발! 옳지. <laughs> 다녀왔어? 오늘은 매가 없다. 매가 없어요. 아, 아이 새끼야. 아, 안 먹어? 안 먹으면 말고. 들어가. 아, 추워. 오늘 한 번만 하자. 춥다. 아우, 춥다. 아우, 춥다. 아우, 춥다. 들어가 봐. 올라가 봐. 올라가 봐. 올라가 봐.
망고 링고 다녀오자. 매가 없나 보다. 매가 없나 봐요. 저거 까치고, 까치가 오긴 하는데, 오 추워, 오 추워, 완전 추워. 망고 링고 너무 춥다. 아 추워. 어우, 오늘 비행하기 좋은 바람인데 춥긴 더럽게 춥네. 비가 와서 그래, 비가 와서. 나와 가자. 링고야 일로와. 아, 오케이. 자, 가자. 가자, 다녀와. 가자, 출발, 출발. 원래 가지마, 일로와. 왜 벌써 와? 망고 일로와. 망고 일로와. 옳지, 옳지, 옳지. 어이구, 바람이 너무 세. 바람이 너무 셌어. 아이고 잘하네 우리 망고. 망고 너무 잘하는데. 응? 뭐? 안녕하세요. 아, 내 머리는 개판이고 날씨는 너무 좋네요. <gasps> 날씨 봐, 이게. 우와, 끝내주는구만. 안녕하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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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고 바람에 날아간다. 안녕하세요. 잣 하나씩 먹을까 우리? 잣 줄게. 망고 하나, 아니 링고 하나. 망고. 와, 근데 너무 추워. 아 추워. 아 추워, 아 추워, 아 추워. 망고야 빨리 먹어. 한 번만 더 갔다 오자. 오늘 추우니까 두 번만 하자. 응? 아자자? 빨리 먹어, 망고야. 아 추워. 안 먹어?
춥잖아. 한 번 더 해야지. 옳지. 아이고, 아이고 잘 먹는다. 아이고 잘 먹는다. 날랑구 잘했어? 한 번만 더 갔다 오자. 가자. 일로와. 안녕하세요. 다녀와. 가자. 망고 링고 출발. 아, 보기 좋아. 꼬레치 오빠라고 졸졸졸 쫓아다니는 거. 아이고, 너무 세잖아. 너무 세잖아. 망고 일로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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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laughs> 우산 펴졌네. <laughs> 우산 펴졌네. <laughs> 아이고 이뻐. 아빠 새끼들 왜 이렇게 이뻐? 자, 밍고 한 번만 더 하고 우리 들어가자. 와, 오늘 날씨 너무 좋다. 가을 날씨다 완전. 좀 있으면 겨울이다. 들어가. 들어가. 링고도 들어가. 링고. 저기 뭐야, 쟤하고 한 번 더 하자. 링고하고 한 번 더 하고 한 번 더 하자. 링고. 링고야. 아, 잠깐. 아, 망고 추우니까 망고부터 집어넣고 올라와봐. 망고부터 집어넣고 올라가 있어. 올라가 있어봐. 망고는 아직 어려서 찬바람을 많이 맞으면 안 돼. 추운 건 괜찮은데 바람이 안 돼, 바람이. 그치? 링고 일로 와. 링고 일로 와. 아, 망고, 링고 가자. 출발. 가자, 출발. 링고도 출발. 가자고. 빨리 와, 일로 와, 일로 와. 가자, 출발. 옳지. 링고도 온다. 옳지. 잘했어요. 와, 추워. 추워. 겉옷을 입고 나올걸. 패딩 입었을 때는 너무 추워가지고, 너무 더워가지고 몰랐는데. 응. 하나 먹어 좀. 자, 오늘은 여기까지. 잘 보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날씨 완전 좋아. 와, 장소도 좋고 날씨도 좋고 오늘은 매도 없고. 그치? 가자, 집에 가자. 끝. 안녕.
식품가공과에서는 아마 이렇게 그 빵 같은 거 만들 때 계란이라든가 또는 뭐 밀가루 이런 얘기들을 보통 하거든요. 얼마, 그러니까 재고가 얼마 남았던가 이런 얘기들을 그게 거의.
일부러 지금 저희 오지.